네, 안녕하세요. 강술입니다. 오늘은 그 많은 분들이 잘 모르고 계시던 것들이 있더라고요. 그 발키리나 디시르 탭에 들어가서 쭉 내려보시면은 획득처라는 게 이렇게 나와요. 근데 여기 보시면 다른 것들은 보면 소환, 합성해서 구할 수 있는 변신들이 있는 반면에 이렇게 보시면은 획득처, 제작 카드로만 적혀 있는 게 있어요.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뽑기로는 나오지 않고 제작의 카드에 가셔야지만 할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이런 것들이 스토리덱으로 많은 그 spec up을 하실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보시면 제작에 카드 가보시면 이런 식으로 있죠. 이런 것들은 다 제작으로만 얻을 수 있는 카드들이에요. 그래서 이 실버린이랑 일반 소울, 소울류를 구하셔가지고 해야 되는데 지금 이 소울류가 엄청 비싸요. 처음에 주는 것들로만 가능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. 나중에 돈을 벌어서 해야겠지만 지금 제가 기본적으로 하나만 만들어 볼게요. 제가 안 산 것들 칠 원, 열 개만 지금 사서 이게 없는 건지 확인하셔야 돼요. 횟수 제한이 없기 때문에 나한테 없는 변신인지 확인하시고 만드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저는 빈, 지금 보면은 스토리덱을 보고 남은 것들 있잖아요. 내가 만들면 좋은 것들, 그런 걸 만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거는 두 칸이 모자라기 때문에 지금 당장은 만들 필요가 없는 것 같고, 요걸 만들어 볼게요. 빛나는 수호의 보석커 카드 가져가지고 발키리 빛나는 수호의 보석커 이거 만들면 되겠네요. 이걸 만드시면은 이렇게 카드가 나와요. 네, 써주시면 이렇게 구할 수 없는 카드, 뽑기에서 구할 수 없는 카드를 이렇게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스토리에 보면은 빈 게 하나씩 있으실 거예요. 이런 것들이 내가 뽑기를 어느 정도 한- 했는데 왜 이런 게 없지 이럴 수가 있는데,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이제 이렇게 카드 제작에 가셔가지고 만드시면 됩니다. 이런 건데 이 스토리 덱이 생각보다 spec up이 엄청 많이 돼요. 이렇게 카드 다 채웠을 때 네, 이렇게 좋죠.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요약해보면은 이제 디시르도 똑같아요. 보시면은 내려보시면은 제작 카드로만 얻으실 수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. 이것도 제작 카드죠. 이런 것들을 제작하셔가지고 스토리덱에 등록하셔가지고 spec up을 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. 이상 강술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